불법적인 단말기 보조금을 금지하기 위해서 정부가 또다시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동통신사들은 순차적으로 45일간 영업을 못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미래창조과학부의 조치이고 방송통신위원회는 어제 별도로 벌금과 영업 중단 조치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일부 매스컴에서 조사한 여론조사를 보면은 77.4%의 이용자들이 이번 조치로도 단말기 보조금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2000년 들어 단말기 보조금과 관련하여서 법 제도적 징계를 계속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지난해만도 두 번에 걸쳐서 영업 정지를 시켰는데 보조금 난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책 실패가 계속되는 정책 딜레마 상태에 빠진 것은 아닌가, 이렇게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정책은 단말기 보조금을 향하여 공권력을 동원한 규제입니다. 보조금 금지, 상한선 도입, 영업정지, 벌금 부과, 그리고 이제는 최고 경영자에 대한 형사처벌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보조금을 공개하라는 취지의 단말기 유통법을 국회에 제출해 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 방향이 실효성이 있나, 혹 방향은 잘못 잡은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인 것 같습니다. 정부가 불법이라고 으름장을 놓아도 보조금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단말기 보조금은 이통사가 자신들의 시장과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경영 전략적으로 동원하는 안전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요금과 서비스로 경쟁하기보다는 보조금을 지급하고 이용자들을 한번 모집하면 수익과 시장을 보장받는 것이죠. 시쳇말로 이용자들을 가두리에 가두어 기른다고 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요금과 서비스에 의해서 경쟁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보조금에 의해서 경쟁이 이루어지는 기현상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쪽에서는 정부에서 요금을 인가하기 때문에 사업자들은 경쟁할 수 있는 여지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다른 쪽에서는 이통사들은 현재 시장 경쟁 상황을 타파하려는 것보다 현재 시장 구조를 계속 유지하는 것을 바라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두 가지 설명이 다 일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는 와중에 경쟁 상황은 바뀌지 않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치열한 생사를 건 요금 경쟁이라기보다는 보조금 경쟁이라는 국지전을 통해서 현상 유지를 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시장은 지난 10년간 조금 더 변함이 없습니다.
5대 3대 2의 구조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자도 3개 사업자가 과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이 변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정체된 시장을 놓아두고 보조금을 금지하거나 제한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까요? 착한 요금과 좋은 서비스로 이용자에게 만족을 줄 수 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경쟁이 고착된 시장에서는 이용자 불만이 오히려 자연스러운 현상이지 않습니까? 불법 보조금이라는 현상을 좇지 말고 문제의 원인을 직시해야 합니다. 결국은 시장 메커니즘이 작동하지 않는 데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근본적인 해결책은 교과서적 기본으로 돌아가서 시장이 잘 작동하도록 하여야 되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자들 간의 경쟁을 유도해서 보조금 경쟁이 아니라 혁신을 통한 요금과 서비스로 경쟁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이동통신 시장은 정부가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가 이동통신 시장의 경쟁을 제한하고 있지는 않은가, 보조금과 같은 문제를 발생하는 원인이 되고 있지는 않은가 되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시장 점유율이 고착되어 있어서 경쟁이 실종되고 있는 현상을 혹 정부의 규제가 조장하고 있지 않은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맞다면 규제 완화를 통하여서 사업자 간 경쟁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또 이동통신 시장에 대한 직접적인 경쟁자와 간접적인 경쟁자들이 원활하게 등장할 수 있는 진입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현행 규제가 새로운 경쟁자의 등장을 어렵게 한다면 정부는 진입 조건을 완화해주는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도 이를 모르지 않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노력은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4이동통신을 선정하기 위해서 지난 정권부터 5차례나 평가하고 있는데 좀체로 경쟁력 있는 사업자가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도전자의 자격을 비난하기에 앞서 경쟁력 있는 제4이동통신 사업자가 출현하기에 비현실적인 진입 조건이 설정되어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여야 할 것 같습니다. 시장에 진입하여 살아남을 수 있는 진입 조건을 만들어 주어야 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건전한 투자가들이 관심을 갖고 투자하려고 나서지 않겠습니까? 또 정부는 알뜰폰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알뜰폰 사업자들을 통한 경쟁 효과를 기대하고 있으나 이동통신 사업자들을 견제하여서 요금 인하와 같은 실질적인 경쟁 효과를 이끌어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경쟁력이 아직은 미미한 수준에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알뜰폰 사업자들이 잠재적 경쟁자로 성장할 수 있는 경쟁 사다리를 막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이동통신 사업자들과 경쟁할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기회가 주어져야 합니다. 이동통신 시장은 기술 혁신이 빠르게 일어나는 시장입니다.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를 가진 잠재적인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는 진입 조건을 만들어야 합니다. 단기적인 효과로 굳히고 있는 보조금 규제는 정부로서도 이제 할 만큼은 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제는 전향적으로 강력하고도 실질적인 경쟁 정책을 추구해 나가는데 좀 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제안하는 바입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